노아도 물 위 배 안에서 고통을 겪었지만 그 기간은 하나님께 불순종한 악인들을 심판하는 기간이었다. 노아를 괴롭게 한 자들을 다 심판하니 노아는 깨달았다. 노아는 모든 땅을 다 차지했다. 그 지역 모두를 하나님이 노아에게 주셨다. 아라랏산 밑 전체는 노아가 해가 뜨는 데서 지는 데까지 다 차지했다. 심판이 끝나고 악인들을 멸하고 하나님은 해가 뜨는 데서 지는 데까지 모두 주셨다. 기한을 주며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여도 믿지 않은 자들은 다 멸함을 받았고 노아 여덟 식구만 구원을 받았다. 그때 믿지 않았던 그 육도 멸하고 영까지 멸하여 모두 영들의 옥에 가두어서 이천사백 년 동안 고통을 주었다. 그 후 이천사백 년 만에 예수님이 가서 하나님을 믿어라. 믿으면 그 옥에서 나온다고 하였고 그 중에 믿은 자만 나왔다. 육을 멸하고 영도 영들의 옥에서 고통받고 있었는데 주 예수의 날에 구원해 주셨다.